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5장입니다. 찬송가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4장 24절부터 25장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4장 24절부터 25장 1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로 갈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유대 총독이었던 벨릭스라고 하는 인물은 공평이나 정의로움과는 좀 거리가 먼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벨릭스는 아그립바 1세의 막내딸인 드루실라라고 하는 여자를 자신의 세 번째 아내로 맞이를 합니다. 근데 원래 그 당시에 드루실라는 에메사의 왕인 아지주스와 결혼한 사이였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일을 해서 그들을 헤어지게 하고 자신의 세 번째 아내로 맞이한 것이죠. 정상적인 결혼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벨릭스와 드루실라가 바울을 불러서 예수 믿는 도를 듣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24장 24절과 25절 한번 보겠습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자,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을 하니까 벨릭스가 두려워했다라고 했습니다. 벨릭스나 드루실라는 정상적인 삶을 살아온 사람들은 아니죠. 이런 사람들 앞에서 바울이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해서 강론했다는 것은 바울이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의와 절제와 심판의 내용을 들은 벨릭스는 두려운 마음을 갖습니다. 여러분, 두려운 마음을 갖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니죠. 벨릭스 같은 건 두려운 마음을 갖긴 했지만 하나님을 믿는 것은 전혀 아니었고요. 그래서 벨릭스가 어떤 마음을 갖습니까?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하여 그를 좀 더 자주 불렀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마도 바울이 많은 돈을 갖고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했다고 하는 것을 얼핏 들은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어찌됐든 돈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벨릭스의 마음 가운데 많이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런 불법한 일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이런 것을 가르치지 않으셨죠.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비판을 받은 이유 중에 하나는 이들의 겉과 속이 다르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으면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보고 있다라는 그 생각, 그 믿음, 그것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일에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지만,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이 새벽에 와서 지금 기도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나를 이 순간에 보고 있다고 하는 것, 내가 평소에 살아갈 때 내가 어떤 일을 할 때에도 나를 보고 계시다. 이것이 사실 기본적인 믿음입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없으면 겉과 속이 다르게 그렇게 활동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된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믿음을 갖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우리는 말하는 것이고, 그 믿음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보다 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목표라는 것은 아닙니다. 윤리적인 사람, 도덕적인 사람이 교회 안에서 기준이 되면 사람들은요, 사실 마음이 그렇게 뭐라 그럴까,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 그 넉넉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지 못합니다. 잘못하면 그것이 목표가 되면 교회 안에서 옳고 그름이 정말 어떤 계속의 판단 기준이 되는 거죠. 옳고 그름은 당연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교회의 어떤 절대적인 기준이나 목표가 되면 사람들은 세상에서만큼 팍팍하고 뭐든지 다 법이요 그러면서 이 교회 안에 어떤 흐름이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분명히 옳고 그름은 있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이상의 것을 가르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은혜, 사랑을 우리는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야 되겠고요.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좀 더 주의 은혜 가운데 머물게 되고 좀 더 마음이 넉넉한 삶으로 살아갈 수가 있겠죠. 그리스도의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 마음에 품고 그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사도행전 24장 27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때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자, 2년이 지난 후에 벨릭스는 유대 총독에서 해임이 됩니다. 로마로 그렇게 소환을 받았죠.
아마도 기록에 의하면 벨릭스는 유대인과 헬라인들, 아마 로마인들이 충돌했는데 그 과정에서 유대인들을 심하게 탄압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죠. 로마 황제에게 대표단을 보내서 벨릭스가 이 일을 이렇게 처리했다라고 가서 말하게 됩니다. 그 말을 들은 황제가 이제 벨릭스를 유대 총독에서 해임하게 되었고, 그래서 새로운 총독이 부임을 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베스도라고 한 사람이었는데요. 베스도는 벨릭스보다는 훨씬 더 평판이 좋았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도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했지요. 그래서 벨릭스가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바울을 풀어주지 않은 것처럼 베스도도 여러 측면에서 왜 유대인들이 이런 주장을 하는가, 그것을 먼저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사도행전 25장 1절에서 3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자, 베스도가 유대 총독으로 부임해 오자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에서 높은 사람들은 바울을 다시 고소를 합니다. 자, 벨릭스 총독이 있을 때도 바울을 고소했지만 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이 어떤 시도를 합니까? 바울을 가이사랴에서, 지금 가이사랴에 묶여 있는 거죠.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온 그 틈을 타서 유대인들을 시켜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세웁니다. 왜 예루살렘으로 올라온 길에 죽이려고 합니까? 법으로는 바울을 죽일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이들은 잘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불법적으로 바울을 죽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일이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법으로 해결할 수 없을 때 폭력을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상대방을 위협하고 제압하려고 하죠. 사람들은 그것을 힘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당연히 그것은 불법한 힘이죠. 이러한 것들은, 이런 폭력, 이런 잘못된 것들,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가이사랴에서 베스도가 재판자리에 앉자 유대인들이 바울을 여러 말로 고발을 하게 되는데요. 자, 7절과 8절입니다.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자, 유대인들이 여러 말로 바울을 고발을 하죠. 바울이 이런저런 죄를 지었다라고 고발을 하지만 실제적인 증거는 하나도 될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은 스스로를 변호를 해야만 했죠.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이 개역개정 성경에 바울이 변명했다라고 이제 여러 번 번역이 되어 있는데, 단어를 좀 다른 단어를 사용했으면 좀 더 좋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 변명이라고 하는 단어는 뭔가 잘못돼서 자꾸 이게 뭔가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단어 아닙니까? 근데 이제 번역을 할 때 개역개정에서는 변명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변명보다는 변론이나 해명 이런 좀 다른 단어로 그렇게 번역하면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바울은 스스로 자신을 변론을 해야만 했는데요. 그래서 바울은 스스로를 변론합니다. 베스도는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서 재판을 받지 않겠느냐 이렇게 바울에게 물어보죠. 하지만 바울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유대인들이 그렇게 가는 길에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고 하는 그것을 이미 분명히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베스도의 제안을 거절하고 대신 가이사에게 호소를 하게 되죠. 자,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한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가이사는 로마 제국의 황제를 말하죠. 이 당시 로마 제국의 황제는 네로였습니다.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할 당시에 네로는 폭군이 아니었죠. 네로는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났을 때 그 책임을 기독교인들에게 돌리면서부터 폭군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할 당시에 네로는 선정을 펼치고 있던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한 이유는 가이사에게 재판을 받고 싶은 이유도 있었겠지만 보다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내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리라 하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가이사에게 상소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당시에 가이사에게 상소하면 여행 경비, 그리고 로마에서의 숙박비, 소송 비용 모두 상소인이 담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가이사에게 함부로 상소할 수 없었죠. 하지만 바울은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런 비용을 지불하면서 가이사에게 상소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 우리는 사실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계획을 세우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르게 말씀하실 때도 굉장히 많죠. 물론 우리 인생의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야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에게 다른 방법으로 또 다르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말씀에 늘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큐티하면서 이 말씀 가운데서 내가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늘 그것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내가 우리 간절히 기도한 기도 제목이 있는데 다르게 말씀하실 때도 있다고 하는 것, 우리가 그 마음을 늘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정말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일평생 동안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는 물론 죽은 이후에 천국에 가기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도 하지만 이 땅에서의 삶 또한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주를 믿는 것, 왜 내가 주를 믿는가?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면은 그는 정말 주 예수를 믿는 마음으로 가득 찼지요. 그래서 매질을 당하고 많은 협박을 당하고 수많은 고통 가운데서도 그는 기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낭망하고 어렵겠지요. 하지만 그는 다시 일어납니다. 어떻게 일어납니까? 어떤 사람의 어떤 호의나 다른 것 때문에 일어난 것이 아니고요. 그 10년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마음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성령께 그를 불러 일으켜 세워주셨기 때문에 바울은 다시 일어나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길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른 상황 가운데 있겠지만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 저와 함께 하시고 저를 위로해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가 이 새벽에도 그렇게 주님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믿고 이 세상을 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세상은 참 많이 변하고 인본주의가 너무나 강하게 대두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비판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참 우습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것이 얼마나 부질없는 잘못된 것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잘 믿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고쳐야 될 부분은 고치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 늘 물으며 기도하며 정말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마음을 다해서 복음을 전했듯이 우리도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주시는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그렇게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디 전도 제자 훈련 다 끝났습니다. 이제 수료식을 앞두고 있고 하나님 우리 훈련생들 가운데 많은 은혜를 주셨는데 그렇게 전도하는 삶을 하나님 평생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주 은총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 기도회가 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 참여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여러 말씀을 전해 주시는 또 간증하는 수많은 분들을 통해서 우리도 도전을 받고 내가 잘 살고 있는가, 우리 삶을 한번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 안에 많은 분들이 지금 아픈 가운데 있습니다. 연세가 들었고 병이 들어서 아프신 분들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셔서 주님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 무엇보다도 믿음만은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 은혜 가운데서 그 주님의 손을 붙잡고서 마지막 순간까지 그렇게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주 은총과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자 합니다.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 마음의 은혜와 또 쉼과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오늘 하루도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